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몇 년 전 백두산 단기 선교를 다녀오면서 주셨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시고 계신 요즘인데요. 국경을 초월해서 특별하게 주셨던 은혜를 들으시며 힘내시고 기쁨도 회복해보세요. 교회에서 자원하는 분들이 모여 함께 백두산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마침 아들도 시간이 되어서 우리 가족도 함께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8박 9일간의 일정을 앞두고 우리 가족은 가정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주실 은혜를 구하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합심해서 기도하고 출발하였습니다. 중국 단동에 도착해서 선교사님과 만나 대형버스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을 가이드해 주실 여자 한 분이 마지막으로 더 타셨습니다. 인사와 함께 자기소개를 하시는데 이분한테 온통 마음이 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차 안에 계신 분들은 다른 두 교회에서 함께 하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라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맞으신데 이분만 잘 알 수 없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이분은 구원받으신 분일까? 어떻게 관계를 열어서 교제해볼까? 언젠가 목사님께서 권사님은 복음 전하는 게 몸에 체질화되어서 백두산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있을 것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저분에게 이곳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가 될까? 긴 시간 차로 움직이는 동안 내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숙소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방을 배정받고 짐을 푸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 싶었습니다. 집에서 짐을 쌀 때 분명히 성경책을 한 권만 가져왔는데 가방 안에서 성경책 한 권이 더 나왔습니다. 혹시 가이드 하시는 분이 성경책 주인이실까 생각이 들면서 이분과 교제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대화할 기회가 쉽지 않았는데 오후에 마침 남자분들이 함께 오게 된 청년들과 학교 운동장에서 축구하는 시간이 있었고 여자분들은 응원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이분과 자연스럽게 교제할 수 있도록 2시간 정도 시간을 주셨습니다. 본인은 조선족이시며 할머니와 고모가 하나님을 잘 믿으셨고 교회 가보라고 해서 한번 갔는데 따분하고 지루해서 못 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때서야 이분이 믿음의 후손이고 성경책 주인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동기부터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간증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간략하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다 듣고 나서 하시는 반응은 언니같이 쉽고 재밌게 전해주고 도와주면 나는 금방 교회 가겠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만남과 교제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 하시고 계신 것이 믿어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 확실한 복음 제시와 영접은 다음 기회에 하기로 했습니다.
연변에 있는 연길에서 주일을 맞았습니다. 한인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가이드이신 이분과 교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복음을 받은 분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며 같이 앉아서 예배 드리는데 말씀이 어려운지 핸드폰만 보고 있었습니다. 광복 70주년을 맞아 에스더에 있는 말씀을 들으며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말씀을 마치고 통성기도하는 시간에 구원의 회복이 일어나야 할 북한과 중국 땅에 있는 영혼들을 끌어안는 심정으로 이분을 끌어안았습니다. 애통하며 눈물로 기도하는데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임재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분도 눈물이 터져서 멈춰지질 않고 둘이 끌어안고 한창 기도하다 보니 예배가 끝났고 모두 식당으로 내려가고 둘만 성전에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성경책을 미리 준비하신 계획을 전해드리고 성경책을 선물로 전달해 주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펴서 어제 전해드린 말씀을 반복해서 전하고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으며 울면서 영접기도를 따라하시고 아멘 아멘 하시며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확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말씀으로 선포해드리고 축복하며 기도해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죄로 묶여있던 한 영혼을 오늘 주일 예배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처럼 자유케 해주시며 구원해 주셨습니다. 기도를 마치자 자기 인생을 다 오픈해 주셨습니다. 한족 남자랑 결혼했는데 조선족인 자기를 무시하고 폭행해서 이혼한 지 3년 되었고 8살짜리 딸과 함께 산다 했습니다. 이 딸을 데리고 꼭 교회 가서 선물로 받은 성경 말씀을 지키며 살아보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백두산에 올라가며 이곳에서 성령의 역사로 한 사람이 하나님께 심겨지면서 또 다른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게 될 날을 바라보니 너무나 기쁘고 감사해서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이번 백두산 단기 선교팀에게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구원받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고 돌아와서도 카톡으로 교제를 이어갔습니다. 성도님은 여러 나라를 다니며 가이드를 하시는데 주일이면 예배를 드리시고 사진과 은혜 받은 내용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복음을 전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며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로 딸과 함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번 백두산 단기 선교를 다녀오면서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국경을 초월해서까지 특별한 만남을 만드시는 사랑의 하나님, 성경책까지 미리 준비하셔서 주인을 만나게 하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 가정예배 드리며 합심기도했던 우리 가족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완벽하시고 멋지시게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영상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와 추위로 힘드시지만 주 안에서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